엘살바도르 대통령이 뭐라고 말했냐?
뭐라고 했습니까?
비트코인 더 떨어지면 추매하겠다. 추매하겠다 하는데 이번에 비트코인이 6만 불까지 떨어졌죠?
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야, 6만 불인데 안 사누, 눌렸는데 안 사누 라고 하니까 우리는 더 좋은 가격 할인하면 사겠다.
라고 할 때 샀었어야 했는데 이분 못 사가지고 지금 반드시 올라가고 있다.
못 사. 엘살바도르 그 대통령 형, 그 대통령님, 그 지금이 저점이야.
항상 말하지만 오늘이 최저점이다.
저점이다. 빨리 안 사면 최고점 넘는다.
아니, 그렇죠. 한 번에 뭐 많이 사지도 않을 거면서 몇천 개, 몇만 개씩 살 것도 아니고 국가에서 백몇 개씩 몇백 개씩 사면서 너무하는 거 아니요?
백몇 개씩. 비트코인은 지금이 저점이다 라는 말 한번 해주고 싶었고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 국민들이 비트코인을 이제 화폐로 인정해주니까 국민들이 좋아합니다. 엘살바도르에 계신 분들이 비트코인을 화폐로 쓰니까 비트코인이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름값도 떨어져, 생활비도 싸져, 비트코인이 올라간 만큼 자기들의 소득 수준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점점 긍정적으로 이제 느낀답니다.
네네. 아, 이제.
이제.
근데 사실 엘살바도르가 최초로 이제 법정화폐를 사용을 하면서 지금 실제 결제를 하면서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죠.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올라가면서 국민의 삶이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면 다른 국가들, 초인플레이션에 걱정하는 국가들, 자기네 화폐 대신 달러를 이용하는 국가들, 달러를 이용해야 되는데 미국의 제재 때문에 그나마는 이용하지 못하는 국가들, 국가에 있는 달러들이 외화로 반출되는 국가들도 많이 이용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미 국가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 눈길이 많다.
팻말로 이제 시위하다가 팻말 돌려. 팻말 돌리니까 뭐가 나오냐? 근데 이게 나왔습니다.
네, 비트코인 좋아요.
팻말 뒤에 이게 있어.
그리고 이번에 엘살바도르에서 만든 비트코인 지갑인 치보라는 지갑 있잖아요.
네네.
치보 지갑에 무슨 기능이 있냐면요, 현금화 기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현금화 해가지고 지금 비트코인이 61,500불이죠.
네네.
61,500불인데 여기서 현금화 버튼을 눌러.
네네.
그럼 매도가 되는 거예요.
아, 달러로 현금화 됩니까? 아니면 자기네, 아, 달러 쓰니까 얘들은.
네, 아마 달러로 변한 겁니다.
네, 달러 쓰니까.
달러로 변한 다음에 다시 6만 불이 되잖아요. 6만 불이 되면 뭐 할 수 있냐? 다시 이제 매수할 수 있습니다.
전 국민 단타설.
네, 요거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국민 단타 치고 있어.
네, 엘살바도르 이제 국민들 다 저거 하고 있어요, 지금.
야, 아, 이거. 예, 전 국민, 이제 전 국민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햄버거를 먹어야 돼. 잠깐만, 지금 아직이야. 반죽 왔다! 매수! 햄버거 주세요.
아, 그렇죠.
<laughs> 이건가?
요즘 이러고 있더라.
이러고 있다고?
네.
아, 나 이제 햄버거 먹으러 딱 갔는데, 아씨, 미안해. 에이, 가격이 떨어졌네. 다시 돌아가고.
<laughs> 그렇죠.
이러고 하고 있나? 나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가능하다고 하네.
네네, 엘살바도르에서 이제 전국민 단타 대회가 벌어졌다. <laughs> 예, 이런 재밌는 썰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SEC에서 말한 ETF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ETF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출시가 승인이 되니까 야, 나도 ETF 낼래, 나도 ETF 낼래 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선을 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선 넘었지.
선 넘는 친구들이 있어요.
레버리지 땡겨도 되니?
맞습니다. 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식이 뭔지 아세요? 곱버스라고. 네, 곱버스 곱하기 2배 인버스라고 떨어지는 거 2배 베팅. 심지어 얘 2배 많이 이제 베팅하는, 2배 더 이제 빨리 많이 움직이는 것처럼 배수를 좋아해요.
그쵸.
2배, 3배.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마진하잖아.
근데 곱하기 할수록 사실 내 수명은 반토막 나는데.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발키리 비트코인 선물이 승인됐었죠.
네네.
그 발키리사에서 1.25배.
일단 간만 본다 이거지.
예, 2배 하면 욕먹을 것 같으니까 1.25로 찍어 먹어보는 거야.
네네. 일단 먹어봐.
아, 야, 해줄까?
이 된장인가?
해줄래?
똥인가?
해줄래? 하면서 <laughs> 이번에 인버스 및 레버리지 ETF를 접수했습니다.
살짝 찍어 먹어봐야지.
2배 하면 욕먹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우리의 발키리사에서는 1.25배에 대한 상품을 냈고요. 그리고 얘는 마음에 안 들어. 다렉스시온 이름부터 마음에 안 들어.
아, 이름이 마음에 안 듭니다.
다렉스시온이라는 곳에서 지금까지는 없었지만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거에 베팅하는 inverse ETF도 얘네들이 신청을 했습니다.
아, 숏까지.
예, 지금까지는 올라가는 거에서만 수익 나는 것밖에 없었는데 이번엔 떨어지는 거에 대한 베팅인 숏베팅.
네네. 야, 이게 배려가 계속되니까 걸린 줄 아시는 것 같아요. 갑자기 레버리지 살짝 간을 보고 숏도 살짝 간을 보고도 그러다가 절여버린다.
아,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ETF 신청서를 냈는데 SEC에서는 75일 이내에 입장을 밝혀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했느냐? 아, 벌써 거절당했어.
야, 야, 하지마.
하지마.
너 선 넘었어.
하지마! 하면서 벌써 거절 다 당했어요. 뭐라고 하냐면 이제 SEC에서는 야, 너희들이 1.25배 부풀린 ETF 만드는 거 하지마.
어디서 개수작이야. 이거 승인 한 번 나기 시작을 하면, 야, 1.25배 해주면서 왜 2배는 안 해줘?
만들지 마.
왜 4배는 안 해줘? 왜 100배는 안 해줘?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SEC에서 어디서 개수작이야.
하면서
어디서 개수작이야.
라고 하면서 요청을 바로 철회하라 라고 했습니다.
아, 누굴 빙다리 핫바지로 보고 있나?
허튼짓 허튼짓.
이 새끼들이 지들이 좀 누굴 빙다리 핫바지로 보고 있어?
네, 그래서 얘네들이 선을 넘었잖아요.
네네.
왜냐면 <clears throat> 비트코인 선물 ETF가 승인된 지 며칠 안 됐어요.
아, 맞아요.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자기들이 돈 파티하면서 레버리지를 하겠다라고 말하니까 얘네들이 이제 뿔이 났습니다.
네네. 뿔.
야,
뿔날 털이 없는데?
현물 안 해줄 거야.
아,
그러니까 선물 ETF가 잘 돼가지고 너희들이 선을 넘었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현물 지금 생각 없다. 비트코인 현물 ETF는 아직까지는 부정적이다라고 선을 그어버립니다.
이 새끼가 똥을 쌌네.
그러니까
왜 여기다가 똥을 싸고 그래?
해줄 때 잘해야지. 배려해줄 때 받아먹기만 잘했어도 반 이상 가는데 더 달라 더 달라고 손을 뻗으니까 안 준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SEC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제 비트코인 시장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보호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다.
네네, 그건 맞죠.
네, 이 부분 때문에 우리는 안 해줄 거다. 이번에 비트코인 선물이 된 이유는 비트코인 선물위원회인 CFTC에서 관련돼 있으니까 우리 SEC와는 다른 기관에서 하는 거니까 해준 거지.
음,
SEC에서 관리하는 현물 ETF는 아직까지는 부정적이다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아직은 부정적이다 라고 이제 선을 그었고요. 이번에 위원장은 암호화폐 시장이 주 7일 24시간 들어가니까 가격 조정 및 선행 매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보호받으면 하겠지만 보호받지 않으면 아직까지 생각이 없다라고 일축했습니다.
네네.